자, 드디어 조국이 이재명에게 칼을 겨눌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이재명과는 섞일 수 없다라는 걸 깨달아서였을까요? 어제 열린 조국혁신당의 대전 세종 간담회 현장에서 상당히 흥미로운 발언이 나와버렸어요. 조국혁신당은 다음 달에 새 지도부 선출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도 민주당과 마찬가지로 조국의 연임이 아주 유력한 상황이죠. 어차피 빵에 갈 사람 뭐 연임까지 하나, 참 이재명과 조국은 정말 이해할 수가 없는 사람들인데, 어쨌든 그 간담회 자리에서 민주당과 본격적인 경쟁을 시전하겠다라는 발표를 조국혁신당 황현선 사무총장이 언급을 했습니다. 아울러 민주당의 선의만 기대하기에는 현실이 녹록치 않다라는 뭔가 의미심장한 발언도 같이 했는데요. 중요한 건 이 자리에 조국이 같이 자리하고 있었다라는 사실. 조국혁신당이 민주당에게 이런 마음을 품은 계기는 바로 정청래 때문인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혁신당의 박은정이 법사위원회 법안심사 1소위를 희망을 했지만 정청래가 이걸 거부하고 2소위에 배정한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보통 1소위에서 소속당의 당론인 각종 특검법을 다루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기를 원했으나 그게 좌절된 거죠. 이 일을 겪고 난 후 조국혁신당의 내부에선 너무 심한 거 아니냐라는 불만들이 터져나왔고, 민주당의 선의만 기대하기에는 현실이 녹록치 않다라는 그런 결론에 이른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민주당이 귀책 사유 재보궐선거 무공천 규정을 폐지한 것을 두고도 혁신당이 바닥에서 뿌리내리는 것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것이라며 불만을 표출하기도 했었죠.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의 조국은 페이스북에 또 의미심장한 글을 하나 남기는데요. 셰익스피어의 비극 맥베스에서 폭정을 펼친 맥베스의 이야기를 꺼내며 윤석열 대통령을 이상하게 비유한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근데 어제 조국 혁신당 간담회 자리에서 황현선 사무총장이 조국 대표가 SNS에 맥베스 얘기를 꺼낸 건 윤석열 대통령을 향하는 것도 맞지만 민주당에게도 해당되는 얘기라는 발언을 해버렸어요. 조국이 윤석열 대통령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뭐 말하면 입 아플 정도인데, 민주당 결국 이재명에게도 해당되는 얘기라고 단정을 지으니 조국당과 민주당 사이에 미묘한 신경전을 이제 넘어서 불꽃 튀는 트러블이 곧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이 조심스레 들고 있습니다. 뭐 거의 우리 입장에서는 누가 됐던 아무나 이겨라 응원을 지금 해야 될 판인데, 조국과 이재명 이 둘은 거의 감옥에 갈 것을 예약해 놓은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죠. 조국 혁신당은 심지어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조국의 징역형, 즉 조국의 이탈을 이미 거의 기정사실화한 듯 조국의 징역형 진짜로 대비하고 있다라는 말도 이렇게 서슴지 않게 스스로 하고들 있어요. 사실 굉장히 쪽팔린 이야기이고 정상인이라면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을 정도여야 하는데, 기자들의 질문에 너무 당당하게 조국 대표의 징역형 대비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답변을 해버리니 보통인인 우리 국민들이 보기엔 참 비정상적인 집단으로밖에 보여지질 않은 상황입니다. 메인 타이틀 보세요. 조국 감옥 갈 땐 최다 득표 최고위원이 당대표를 할 거라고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창피함을 모르는 집단이에요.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을 맥베스에 비유하면서 그건 민주당에게도 해당된다라는 말을 이렇게 공개적으로 해버렸으니 이 말을 들은 친명 의원들이나 특히 이재명을 지지하는 개딸 세력들이 이제 가만히 있지 않을 거거든요. 민주당과 조국당의 지지자들끼리 치고받고 하는 모습을 보는 거, 이것 또한 참 재밌는 구경거리일 것 같은데, 조국이 이렇게 자꾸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민주당에 거슬리는 말들을 추임새 넣듯 하고 있습니다. 당 호감도가 민주당에 근접을 했으니 빠르게 지지도로 바꾸자. 그러니까 쉽게 말을 하면 우리 이제 호감도에서 민주당 추월을 했으니까 더 열심히 해보자, 뭐 이런 뜻인데, 민주당과 이재명의 도움 때문에 조국당이 승승장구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조국이 자꾸 이렇게 신경 거슬리는 소리를 하면 민주당에서 좋게 바라볼 리 만무하죠. 민주당 입장에선 이거 신경 안 쓰기는 뭐한데 신경 쓰기에도 뭔가 좀 모양새가 빠지는 상황일 겁니다. 워낙 당의 규모 차이가 크니까. 국민들의 직접적인 선택을 받으며 의원이 되지 않은 자들끼리만 모이는 주제에 참 조국혁신당 말 많아요. 그렇죠? 당의 이름에서마저도 조국의 이름을 딴 당. 근데 그 대표는 이제 감옥 갈 일만 남겨두고 있고 처참한 상황임이 분명한데 얘네는 참 당당합니다. 심지어 그거 아시죠? 조국 옆에 이렇게 붙어있는 황운하 역시도 조국과 아예 똑같은 처지지 않습니까? 세상에 당대표와 원내대표가 동시에 범죄 혐의자라니. 민주당도 이렇지는 않은데, 민주당은 이재명만 그런데 이 당은 급조되고 떨거지들만 모여있다 보니까 어떻게 된 게 대표랑 원내대표가 똑같이 빵에 들어가게 생긴 대한민국 정치 역사상 정말 처음 있는 상황을 조국혁신당은 연출하고 있습니다. 자, 더하는 소식으로 조국 이번에 또 이런 말을 내서 화제가 하나 되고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의 임기 3년이 아닌 3개월도 길다라 하면서 간접적으로 또 탄핵 의사를 밝혀 논란이 되고 있죠. 그가 이렇게 현 정부를 비판하는 이유는 대통령의 거부권 회수 때문. 여태까지 10번이 넘는 거부권을 행사한 대통령이기 때문에 3년 말고 3개월도 너무 길다. 그 전에 뭐 끌어내려야 된다 라는 듯한 뉘앙스로 얘기를 하던데, 받아들일 수 없는 법안을 이미 거부권을 썼는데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다시 내민다면 그걸 내미는 애들이 이상한 애들이죠. 거부를 할 수밖에 없는데 왜 거부하냐고. 자꾸 그렇게 거부하면 탄핵 시전하겠다라고 말을 하면 이거 정신병자지, 이게 제정신입니까? 정말 끝까지 정신 못 차리고 주제 파악 못하는 사람, 이재명과 같지만 다른 사람, 슬슬 서로가 서로를 눈엣가시로 생각하는 상황이 와버린 것 같은데, 의원들이나 지지자들이나 민주당과 조국혁신당 서로 피 터지게 한바탕 하길 잔뜩 기대를 하면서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